그렇죠.
자, 딜에 깔아주고. 섣불리 안 들어가요, 백기사님. 네, 2stack. 심리전 걸겠죠?
벗이 없어지길 바라는 건가요?
아토미. 자, 맞았습니다.
이거는 살짝, 살짝 실수가 나왔죠?
어? 방금 이동배기로 들어가서 콤보가 들어갔으면 어떨까.
네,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서로 조금 더 상황을 보는 것 같아요.
네, 긴장을 좀 하신 것 같아요, 스파이크님이.
확실히, 네. 확실히 기절을 맞추고 들어가고 싶은 건지, 그렇죠.
자, 기절. 자, 각성기까지 바뀌죠?
바로 펜리르까지 잘 들어갔죠. 한 틱 안 들어간 것 같은데요.
자, 각성기 깔아주고.
각성기 이어주고요.
자, 여기서 잘 도망가야죠.
원다운이 빠졌기 때문에 버티기용 각성기로 보이고요.
자, 다운 잡아주고, 안 일어나죠.
마찬가지로 다운을 잡는 줄 알았는데 아껴줬죠?
와, 그래도 딜 다 들어갔어요, 이거.
기상기를.
차지.
네네네.
와, 신중하게 카스까지 씹어주고.
교환을 했고요.
자, 방패 돌진. 안 맞죠?
스킬 적중률이 상당히 높네요, 진짜 백기사님.
현재 백기사님이 피가 좀 더 유리한 상황이고, 이거 맞으면 모르거든요.
못 맞추는 상황으로 보여도. 네네네.
자, 2퍼 차이.
아, 그래도 와, 방패를 들고 잘 막았죠, 이거?
자, 그림자. 아, 스피어 샷.
거의 같은 피.
자, 메일을 맞추면은,
매를 꺼냈는데 그것도 피했고요. 지금 7초. 뭔가를 해야 돼요, 호크는. 큰 거 한 방.
자, 차지. 메일 맞나요?
이거 갑자기 3%, 3%.
3퍼 차이?
아, 이거를
아!
스페이스바 회복으로 10% 정도의 피를 마지막에 계속 회복하는 모습이었는데 처음부터 설계를 이렇게 했네요. 호크아이 1대1로 싸워서 이기기가 힘든 상대니까 피 우위를 점하자.
와, 이렇게 호크를 잡아버리네요. 자, 퍼스.
네, 캡틴 저니님이 15대1로 이길 수 있다 그랬죠, 워로드를.
과연 15대1. 이게 그 말이 사실일지. 어스히터 돌리죠.
이거 어느 정도 사실인 것 같은데요?
자, 파워숄더로 들어갔지만 캐치당했죠. 역으로. 차지. 자, 드레드노트로 다운 잡았어요.
다운이 빠진 상태가 아니었는데 그냥 못 거죠?
자, 아래 시야에서 오는 방도를 잘 찝었어요.
카스 어스히터 이어주고요. 이거는 경직 면역이 없을 때 잘 이어줬죠? <gasps>
아, 근데 이게 크리아 터졌으면은 끝난 경기인데.
깔끔하게 끝났죠? 네, 크리가 안 터져서 살았습니다.
자, 도망갑니다. 방패돌질로.
사실 이 피를 역전하기 굉장히 힘든 상태고.
아, 이 버스트 캐논 너무 아프거든요.
오케이. 이거 한 번만, 아, 이렇게, 이거는 크리가 떴네요.
아!
이게 카운터 스피어가 전진타에 맞고 뒤에서 제일 큰 데미지를 카스가 막지 못했어요.
캡틴님이 전경기 때도 이런 상황에서 역전을 했거든요.
이렇게.
자, 퍼스.
그렇죠. 이게 또 디트는 럭키 펀치 한 방 들어가면 몰라요.
자, 인듀어 키겠죠.
인듀어 키고요. 요 시간 동안 이제 도망 다닐 것인지, 대마 입장에서는 도망 다니는 게 좀 더 현명한 판단이거든요.
자, 3용으로 잘 빠졌고.
역시나 중요한 경기니만큼 도망 다니는 걸 택합니다. 객기는 좋지 않아요.
자, 끝났거든요.
잘 피해주죠. 무빙 좋아요.
사이즈미. 자,
이제 배마 차례고 인듀어가 꺼진 상태에서 끝났죠.
이렇게
네. 이렇게 호크아이 입장에서 워로드한테 두 번 지면 기분이 좋진 않아요.
맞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스파이크님이 잘 잡아줘야 돼요. 자, 경기 시작됐고 이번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. 자, 지뢰 깔았습니다. 아까랑 같은 방향이죠.
조금 더 적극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호크아이 쪽에서.
자, 2stack,
아, 마지막 한 방.
3stack 잘 씹었죠? 자, 서로 계속 심리전을 이용하면서,
중간에 3스타를 바로 쓰지 않고 아토믹으로 페이크를 쓰는 건 이제 국룰이네요, 국룰.
그렇죠. 그냥 밋밋하게 3타로 그냥 써버리면 다 피해요.
예, 이 정도 레벨에서 맞아줄 사람이 없죠.
자, 아톰이 묻었어요. 자, 씹었고, 자, 방돌, 크레모아로,
요거는 예측 뭐 잘했죠. 1다운.
자,
여기서 카스까지.
회피 사격, 지뢰 깔고, 이렇게 되면, 자, 이렇게 되면 맞죠, 이거?
각성기 잘 썼죠, 이거? 맞죠? 예, 데미지 들어갔고.
네, 딜은 들어갔지만 스페이스 상태 이상은 씹었어요.
스페이스바로 기절만 씹어준 모습. 네.
자, 기상이 있거든요.
한 번 더 눕히면 호크 또 잡아내거든요. 이번엔 피 대결 말고 그냥 딜로 잡아요.
자, 아직 각성기랑 매도 곧 나올 거라서 집중해야 됩니다. 크레모아. 자, 1초. 기상이 돌아요. 감전! 잘 씹었죠?
이거는, 네, 잘 씹었죠?
잘 씹긴 했는데 시간이 너무 없어요.
다 빗나갔어요, 지금.
아, 이거 매라도 써야죠? 매? 아!
네, 매쓰고 피 깎아서 다음 경기 넘겨야 되는데, 2초, 1초.
아, 이렇게 되면 또 캡틴님이 무거운 짐을 들게 됐습니다.
이렇게 해서, 네, 판정승 가져갑니다. 3경기 갈 수 있나요? 캡틴 저니님이 굉장히 부담이 될 텐데요, 지금.
자, 보여줄 수 있나요? 오! 잘 들어갔어요, 사이즈미.
사이즈믹 이거 잘 들어갔죠?
자,
인듀어 켜줬고요.
포스. 자, 공격 켰죠?
방금은 페이크였고요.
방금 페이크를 주려고 했는데 실패했어요, 캡틴님이. 아, 안 일어나죠. 그냥 한번 맞아주겠다. 왠지 이번 판은 돈가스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.
상당히 공방이 오래 가고 있기 때문에. 근데 여기에서 백기사님 같은 경우에는 피를 깎고 싶을 거거든요.
자, 아, 투다운이에요, 이거. 이렇게 되면 버켓까지 맞고, 자, 차징은 못 쓰네요.
네, 이거는 딜 들어갈 수 있죠. 버켓까지. 버켓까지만 들어갔습니다.
아, 또 2대 0 상황 나오나요?
깔끔해요.
아, 이렇게 무너집니다.
Seismic.
자,
잘 잡았죠? One down. 근데 9초가 남았기 때문에
아, 이거는
살짝 테라 브레이크가 늦게 들어가는 게 아닌가 싶네요.
자, 노래 부르죠, 백기사님.
변신을 할 시간이 없어요, 이제.
캡틴이 화났어요. 하지만 경기는 끝난 후입니다.
예.